한화의 비밀 무기 등장인가? 육성 신예 입단 오른쪽 화살표 연습경기, 무결점 투수, 박부성. 퓨처스 선발 등판서 삼 이닝 일 실점 호투. 지난겨울 육성 시스템을 통해 입단해 스프링캠프 기간 탁월한 면모를 보였던 한화이글스 박부성, 이십오, 이 퓨처스리그 첫 선발 등판 경기에서 뛰어난 피칭을 선보였다. 박부성은 이십육 일 서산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메디힐 KBO 퓨처스리그 두산 베어스전에 선발 투수로 나서 삼 이닝 삼 피안타 일 사사구 이 탈삼진 일 실점의 성적을 기록했다. 박부성은 일 회 초 상대 선두타자 강영구의 이 루타, 후속타자 김동준의 희생 번트로 일 사 삼 루 위기에 처했다. 삼 번 타자 양현진에게 바깥쪽으로 흐르는 변화구로 헛스윙 삼진을 잡아낸 박부성은 다음 타자 홍성호를 상대로 좌익수 방향 뜬공을 유도했다. 타구는 예상보다 멀리 날아갔고 좌익수 이상혁의 글러브에 살며시 닿아 땅에 떨어졌다. 공식 기록은 이 루타로 남았지만 좌익수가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실책성 플레이였다. 타구를 처리하는 동안 삼 루 주자는 여유롭게 홈으로 달려들었다. 박부성은 다음 타자 김민혁을 우익수 뜬공으로 처리하며 더 이상의 실점을 막았다. 이 회엔 선두타자 류현준을 삼 루수 땅볼로 처리하며 좋은 시작을 알렸다. 그러나 이후 추재현에게 좌측 라인 이 루타를 허용, 임종성을 몸에 맞는 볼로 출루시키며 또다시 위기를 맞았다. 이어진 타석 이민석을 상대로 유리한 카운트를 잡은 박부성은 바깥쪽 빽빽한 패스트볼로 상대를 얼어붙게 만들며 루킹 삼진을 잡아냈다. 다음 타자 강현구도 내야 땅볼로 돌려세우며 위기 대처 능력을 보여줬다. 삼 회에도 마운드에 오른 박부성은 상대 이, 삼, 사 번 타자를 모두 범타로 잡아내며 이닝을 마무리했다. 특히 첫 타석에 장타로 타점을 올린 홍성호를 상대로 팔 구째 까다로운 승부를 이어갔고 마지막엔 몸쪽 빠른 볼로 상대 배트를 압박하며 포수 파울 플라이를 유도했다. 이날 자신의 임무를 마친 박부성은 사 회 박성웅에게 마운드를 넘기고 벤치로 돌아왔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육성 프로그램으로 한화에 입단한 박부성은 팀의 일 군 스프링 캠프에 동행. 캠프 중 호주 국가대표팀과의 연습 경기에서 당당하게 공을 던지며 김경문 감독의 관심을 끌었다. 박부성은 이 차 오키나와 캠프에서 치러진 연습경기에서 김경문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전 이 이닝 십팔 구 퍼펙트 투구를 포함 삼 경기 사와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무실점 행진을 이어갔다.
캠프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온 뒤에도 기세는 꺾이지 않았다. 박부성은 지난 육 일 자체 청백전 일 이닝 무실점, 십 일 시범 경기에서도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과시했다. 곧바로 일 군에 합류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성적이었지만 육성 선수라는 신분 탓에 퓨처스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했다. 퓨처스에서의 첫 등판은 그리 만족스럽지 않았다. 이십이 일 고양 히어로즈전의 구원 등판에 일 이닝 사 피안타 이 사사구를 허용하며 오 실점, 사 자책으로 무너졌다. 그러나 이번 등판서 호투를 펼치며 아쉬움을 만회했다. 한화는 오월부터 육성선수 박부성을 일 군에 등록할 수 있다. 한화 이글스의 육성선수 박부성이 점점 더 주목받고 있다. 지난해 겨울 육성선수로 입단한 그는 스프링캠프 기간 동안 뛰어난 투구로 코칭 스태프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퓨처스리그 첫 선발 등판에서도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이십육 일 서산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메디힐 KBO 퓨처스리그 두산 베어스전의 선발 투수로 등판한 그는 삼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일 사사구 이 탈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기대감을 높였다. 첫 번째 선발 경기에서 호투. 박부성의 이날 투구 내용은 안정적이었다. 일 회 초 상대 선두타자 강현구에게 이 루타를 허용하며 불안하게 출발했지만 이후 김동준의 희생번트로 일 사 삼 루 위기를 맞은 상황에서도 침착한 모습을 보였다. 삼 번 타자 양현진을 상대로 바깥쪽 변화구를 던져 헛스윙 삼진을 유도했고 다음 타자인 홍성호를 좌익수 뜬공으로 처리하려 했으나 예상보다 타구가 길게 뻗어 실책성 이 루타가 되고 말았다. 이 과정에서 삼 루 주자가 홈을 밟아 일 실점이 기록되었지만 박부성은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하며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줬다. 이 회에도 선두타자 류현준을 삼 루수 땅볼로 잡아내며 좋은 출발을 보였지만 추재현에게 좌측 라인 선상 이 루타를 허용하며 다시 위기를 맞았다. 이어 임종성을 몸에 맞는 볼로 출루시키면서 일 사 일, 이 루의 상황이 만들어졌다. 하지만 이민석을 상대로 유리한 카운트를 선점한 뒤 바깥쪽 꽉 찬 패스트볼을 던져 루킹 삼진을 잡아내며 한숨을 돌렸다. 강현구도 내야 땅볼로 유도해 이닝을 깔끔하게 마쳤다. 삼 회에도 마운드에 올라 상대 이, 삼, 사 번 타자를 범타로 처리하며 이닝을 무실점으로 마무리했다. 특히 일 회 타점을 올린 홍성호와 팔 구 승부를 펼친 끝에 몸쪽 빠른 공으로 배트를 눌러 포수 파울플라이를 유도하는 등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갔다. 사 회에는 박성웅에게 마운드를 넘기고 벤치로 돌아왔다. 스프링캠프에서 두각을 나타낸 박부성. 박부성은 이번 시즌을 앞두고 육성 선수로 한화에 입단한 후 일 군 스프링캠프에 동행하며 자신을 증명할 기회를 얻었다. 캠프 도중 호주 국가대표팀과의 연습경기에서 빠른 공을 뿌리며 김경문 감독의 눈에 띄었고 이후 열린 이 차 오키나와 캠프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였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에서는 이 이닝 십팔 구 퍼펙트 투구를 기록하는 등 삼 경기에서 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캠프를 마치고 귀국한 후에도 기세를 유지했다. 지난 육 일 자체 청백전에서 일 이닝 무실점, 십 일 시범 경기에서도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연이어 좋은 모습을 보였다. 당장 일 군에 합류해도 손색없는 성적을 기록했지만 육성 선수 신분 탓에 퓨처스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다. 퓨처스리그 첫 경기의 부진과 반등. 퓨처스리그에서의 첫 등판은 다소 아쉬웠다. 이십이 일 고양 히어로즈전에 구원 등판했으나 일 이닝 동안 사 피안타 이 사사구를 허용하며 오 실점, 사 자책으로 무너졌다. 첫 경기에서 좋지 않은 결과를 남겼지만 박부성은 빠르게 반등했다. 이번 두산전 선발 등판에서는 삼 이닝 일 실점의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이며 기대감을 다시 끌어올렸다. 앞으로의 전망과 기대. 한화는 오월부터 육성선수 박부성을 일 군에 등록할 수 있다. 현재까지의 퍼포먼스를 고려하면 일 군 승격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특히 구위와 경기 운영 능력을 고려했을 때 한화의 마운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한화 이글스는 현재 마운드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다. 불펜진의 기복이 심하고 선발진에서도 확실한 카드가 부족한 만큼 젊은 투수들의 성장이 중요한 시점이다. 박부성이 이러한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자원으로 자리 잡는다면 팀의 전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박부성의 강점은 경기 운영 능력과 위기관리 능력이다. 빠른 공과 변화구를 적절히 섞어 던질 줄 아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아직 육성 선수 신분이지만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정식 선수 계약을 맺고 일 군에 합류할 가능성도 높아진다. 또한 박부성이 발전해야 할 부분도 있다. 첫 경기에서 드러났던 제구 불안은 극복해야 할 과제다. 첫 등판에서 볼넷과 안타를 연이어 내주며 대량 실점한 점은 향후 경기에서 신경 써야 할 부분이다. 하지만 두산전에서는 안정적인 제구를 보여주며 이러한 문제를 빠르게 개선할 가능성을 시사했다. 박부성은 육성선수 신분에도 불구하고 한화이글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유망주 중 한 명이다. 스프링캠프와 연습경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고 퓨처스리그에서도 빠르게 적응하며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고 있다.